칙칙폭폭 하는 거야? 어디 아파? 빨리 고쳐줘야지, 민구가 그러면.
머리 잘 아파.
그럼 빨리 고쳐, 민구가.
안 돼, 그거야.
민구가 고치세요, 빨리. 고쳤어요? 오, 이제 똑바로 갈 수 있겠네요. 보자, 칙칙폭폭 제대로 갈 수 있나 보자. 오이, 오, 칙칙폭폭 똑바로 가네. <laughs> 빠빠 가는 거야? 빵빵 하는 거야? 빠빵, 빵빵. 비키세요, 비키세요, 민구가 가요. 그래. 비키세요, 비키세요, 민구가 가요. 아, 고쳤어? 또 다쳤어? 어, 어, 민구가 빨리 고쳐주세요. 후후 해줬어? 그렇게 고치는 거야? 다 고쳤어요? 와, 오, 잘하는데. 어, 끼웠어? 또 아파했어? 민구가 또 고쳐줘야겠네, 그러면. 다 됐어? 보자, 칙칙폭폭 가는가 보자. 칙칙폭폭, 칙칙폭폭. 오, 오. 기, 기차 다른 거 없어? 기차 그거 하나뿐이야? 기차 저기도 또 있지 않아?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엄마 봐봐. 그렇게 하는 거야? 오, 잘하는데. 오, 잘한다. 그렇게 블록 하는 거야? 오, 오, 민구 잘하네. 오, 우와, 우와. 헬로카봇이야? 우와, 민구가 헬로카봇 만드는 거야? 우와. 오, 민구는 헬로카봇도 만들고 되게 잘하네.
우와, 헬로카봇 만드는 거야?
우와, 꾸다.
우와. 민구 헬로카봇 몇 개 만들어?
세 개.
그거 하나인데 네 개는 이렇게 네 개. 민구 이거 네 개잖아, 이거. 이게 네 개야. 네 개. 음. 다섯 개. 민구 이봐라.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 음. 일곱, 여덟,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